안녕하십니까, 팬타주식티비입니다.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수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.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, 지수가 어제 반등을 해줬어요. 제가 어제 영상을 좀 못 찍었죠. 서울 가느라고. 지금 쌍바닥을, 쌍바닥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고 또 쌍바닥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. 어, 반등이 나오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고 어, 지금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쌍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어, 다시 여기서 매수했던 물량들은 여기서 매도를 해주고 다시 어, 새로운 대장주를 기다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어쨌든 계속적으로 쌍바닥을 좀 지지해 주면서 뭐 이렇게 갈 것 같지는 않고 계속 여기서 좀 박스권을 유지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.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 보시면은 어, 저는 어차피 이, 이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뭐 매도를 좀 했었는데 보시면은 피코그램을 오늘 거래를 했습니다. 피코그램을 보시면은 어제 상한가 가고 오전에 좀 슈팅이 나왔었죠. 그래서 오후장에 떨어질 때 매수, 올라갈 때 짧게 매도해주고 다시 저가 깨고 매수, 올라올 때 짧게 매도해주고 이런 식으로 거래를 했고 어, 실질적으로 저는 거래할 게 딱히 안 보여요. 좀 많이 떨어져야지 좀 잡을 게 있고 새로운 대장주도 좀 안 보이기 때문에 거래할 게 없고 좀 기다리고 있는 입장입니다. 그리고 오늘 중심주로는 조금 애매했어요. 좀 이렇게 좋다 할 게 다, 어, 계속적으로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지투파워랑 넥스트칩은 이게 이 지투파워가 원전 때문에 간 건지 신규주 때문에 간 건지 좀 헷갈리는데 어쨌든 돈이 이천억씩 들어왔기 때문에 좀 돈이 쏠렸었고 그래도 거래는 못 할 것 같아요, 저는. 그 다음에 요즘 무중이 난리죠. 공구우먼이 드디어 이 상이 풀리면서 하한가를 했는데 어, 이제부터는 좀 조심해야 되죠. 어, 칠월 십팔일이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그 전에는 어, 눌림이 계속 나올 텐데 접근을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모아데이터랑 K옥션은 아직 일정이 좀 남아가지고 상승하는 모습인데 지수가 안 좋으니까 돈이 갈 데가 없어서 이런 좀 무중 쪽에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거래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거래대금 천억까지 종목들을 좀 보면은 오늘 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좀 반등, 기술적 반등일 것 같아요. 어, 삼성전자가 어, 다시 여기서 살짝 깨면서 올라와 줬고 뭐 여기에서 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어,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어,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그 다음에 공구우먼은 하락을 했고, 지투파워가 돈 들어왔고, 넥스트칩 마찬가지고, 둘 다 신규주에 가깝고, 지투파워는 그래도 고점을 한번 돌파할 수 있을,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대장주 후보로 좀 놔둬보고, 네이버 아니고 카카오도 아니고, 어쨌든 지수가 좀 돌려주니까 종목들이 살짝씩 돌려줬네요. 어, 피코그램은 이것도 내일, 오늘이 일 일차였고 이건 내일도 한번 좀 봐도 될 것 같네요. 모아데이터는 어, 차트는 좋지만 무중 관련이기 때문에 저는 거래는 패스할 거고, 예, 오늘도 딱히 여기까지 천억인데 어, 괜찮은 종목이 전혀 안 보입니다. 어, 괜찮은 종목, 자기가 원하는 종목, 기준에 맞는 종목이 어, 없다면은 계속적으로 주식을 쉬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자기 기준에 안 맞은 것도 공략을 해서 돈을 벌 수도 있겠지만 어, 이랬을 경우에는 멘탈이 좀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종목, 원하는 타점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